이재명 대통령이 처음 국회에 나와서 경제는 타이밍이다라는 말로 시작했어. 그러더니 갑자기 국민에게 15만 원씩 준다고 발표했지. 그런데 여기에는 숨은 이유가 있어. 좋아요 누르면 그 이유 알려줄게. 이재명 대통령이 추경을 하겠다고 선언했는데 규모가 30조 5천억 원이야. 그중 13조 원을 소비 쿠폰으로 전 국민에게 나눠준대. 단순히 돈을 뿌리는 게 아니라 지금 아니면 경기 회복의 적기 타이밍을 놓친다는 게 핵심이야. 왜 지금일까? 대통령이 진단한 경제 상황을 보면 성장률은 4분기 연속 0%대고 1분기엔 마이너스 성장도 있었어. 청년들은 구직을 포기하고 자영업자는 빚에 시달리며 물가금리 환율이 다 올라갔지. 벽도 1년에 100만 곳이야 든다니 대통령은 이걸 경제위기 가뭄이라고 표현했어. 그래서 지금 이 돈을 풀어야 할 때라는 거야. 그럼 15만 원 정말 주는 거냐고? 응, 모든 국민에게 1인당 15만 원씩 주고 어려운 사람은 최대 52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. 지역 상품권도 8조 원 추가 발행하고 할인 혜택까지 제공한다니까. 이 정책은 단순한 지원금이 아니라 소비를 늘려 경제를 움직이려는 전략이야. 이재명 대통령은 경제는 타이밍이라며 지금 안 하면 더 큰 손해라고 반복해서 말했어. 하지만 이 정책이 경제를 살리기 위한 순수한 의도인지 아니면 민생 챙기는 실용정부라는 이미지를 심으려는 정치적 전략인지 궁금하지? 넌 어떻게 생각해? 댓글로 알려줘.